안녕하세요. 더블유에셋 일 인제이 익산센터장 국형호입니다. 여러분은 보험 설계사 직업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먼저 부정적인 사람의 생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영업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삼 디 업종으로 취급해버립니다. 둘째, 무형의 상품이기 때문에 어렵고 복잡하며 다루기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지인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넷째, 말주변이 없어서 영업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섯째, 고정 월급이 아니라서 소득이 불규칙하여 싫어하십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사람의 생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영업이기 때문에 원하는 시간, 원하는 사람을 골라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열심히 공부하여 지식을 습득하면 전문가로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영업을 통하여 지인과 소통함으로써 더 돈독해지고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넷째, 자신을 연마함으로써 생각이 잘 정리되고 체계적으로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섯째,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기 때문에 소득을 몇 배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험 설계사의 직업은 부정적인 사람에게는 쉽지 않을 수 있지만 긍정적인 사람에게는 좋은 직업이 될 수 있습니다. 저의 적성은 영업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삼십 년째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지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지속 반복하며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도전하고 연구하는 습관 때문에 지금까지 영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보험 상품은 무궁무진하고 보험 분야도 무궁무진하게 넓고 할 일도 많습니다. 고소득자가 가장 많은 직업도 보험 설계사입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인 연봉을 한 달에 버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소득이 하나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 인 지에이가 수수료가 많다고 해서 일 인 지에이를 선택하여 입사하시는 설계사님들이 계시는데요. 단지 수수료가 전부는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일 인 지에이 보험 설계사라 할지라도 그림의 떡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마음가짐이나 삶의 태도부터 일 인 지에이를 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관찰하셔야 합니다. 자신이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라면 적극 추천합니다. 삼 년만 정말 열심히 해보세요. 그땐 보험 설계사 하지 말라고 해도 스스로 하십니다. 보험 설계사의 직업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엄청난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 노력 대비 가성비가 좋은 직업입니다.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며 자유가 있고 꿈을 이룰 수 있는 직업입니다. 감사합니다.